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LS머트리얼즈 볼 건데 오늘 여러분들 25,000원을 정확하게 지켜주면서 오늘 약 200억 정도가 터지면서 음봉이 나왔습니다. 너무나도 불안하시죠? 여러분들. 그런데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LS머트리얼즈가 여러분들 요걸 알고 계셔야 된다. 기준봉이 발생이 됐고 그 다음에 상승 파동이 시작이 됐다. 아직도 모르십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오늘 영상 놓치면 안 되겠습니다. 거기에 LS머트리얼즈뿐만 아니라 LS 일렉트릭이 올라간다라는 것이 앞으로 왜 LS 머티리얼즈와 상관관계가 있는지 모르시면 안 되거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드린 건 뭐예요? LS 구사업과 신사업 절대적으로 분리해서 바라봐야 된다. LS 여러분들 구사업들 뭐 전선, 구리, 변압기, 전력 이런 거에 여러분들 LS 머티리얼즈가 앞으로 아 이런 수혜가 있을 수 있겠구나라고 말씀드리는 거 요거 모르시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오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사실만의 근거에서 말씀드리는 28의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 수익률 평가를 받는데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 팩트체크 도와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주주님들, 주식생활 하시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LS머트리얼즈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한 맥점들 잡아드리고 있는데 특히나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LS머트리얼즈 우리 주주님들도 매일같이 잔소리 드리는 거 뭐예요? 여러분들 계좌 다른 곳에서도 돈 버실 줄 알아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저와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 계좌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우리 덕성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언제요? 자, 3월 19일 오늘입니다. 여러분들께 아침 오전 9시에 여러분들 덕성 8,990원에서 1차 매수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8,990원 1차 매수하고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상한가 가면서 여러분들께 보유하겠습니다. 왜? 맞습니다. 본전 올 때까지 보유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면서 10% 단 하루 만에 챙겼거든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손절은 짧게 그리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줄 알아야지만 여러분들께 제일 계속해서 말씀드린 우리 LS머트리얼즈 매매 내역 제가 유튜브 최초로 매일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유튜브에서 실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매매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드린 사람 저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게 되면 제가 매수하자마자 수익이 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보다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ATM기처럼 돈을 뺐습니다. 그러면서 최고점에서 이렇게 매도도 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내려오는 구간에 한 번도 단 한 번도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디서 매수 맥점을 잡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왜? 맥점에 잡아서 들어갈 줄 알아야 바로바로 수익이 나야지만 뭐다? 여러분들 대응이 쉬워지고 대응이 쉬워야지만 곧 돈을 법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우리 LS머트리얼즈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계신다. 그 중에서도 아, 나 물렸어요. 어디서 다시 추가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거기다가 다른 종목들 매수하면서 나도 이렇게 수익 차곡차곡 계좌 회복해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이 010-6796-3392 제 번호입니다. 여러분들이 타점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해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링크 타고 그냥 들어오시면 된다. 너무 쉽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작은 실천과 노력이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 계좌 수익률 쌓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LS머트리얼즈 맥점에서 잡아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꼭 수익 요렇게 저와 같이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편안하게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여러분들 LS 일렉트릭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 버립니다. 정말 뭐 하루도 끝도 없이 그냥 막 올라갔는데, 물론 기준봉이 생겼기 때문에 이 안에서 무조건 매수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올라갈 일인가? 당연히 수급이 이렇게 여러분들 아주 그냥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다발적으로 매수하다 보니까 당연히 오늘도 이렇게 상승 국면에 있는데, 여러분들께 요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LS 일렉트릭이 올라가는 게 왜 LS 머티리얼즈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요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 지금 세상에는요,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듯 AI 광풍과 열풍이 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5년 만에 다시 코로나 때 폐지됐던 AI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때 엄청난 기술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근데 이게 오늘입니다. 그런데 이때도 또 언급되는 게 뭐냐면, 왜 AI랑 LS 일렉트릭이랑 뭔 상관인데 이렇게 급등을 하냐. 맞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LS 일렉트릭은 여러분들 변압기를 생성해내는 그런 기업입니다. 이 변압기가 뭐예요? 트랜지스터. 맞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해 드렸거든요. 발전소에서 이렇게 전력을 생산해서 어떻게 됐다? 그렇죠. 변전소로 갔다가 변전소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그렇죠. 송전탑을 갖추고 다시 한번 배전반 쪽으로 갑니다. 배전반 쪽에 갔다가 여러분들께 그렇죠. 이렇게 도시에 뿌려지거나 공장에 뿌려지거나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변전소, 변전소. 그렇습니다. 변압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S 일렉트릭이 올라간다? 말도 안 되죠. 이거는요, 여러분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건데 뭐 때문에 올라가요? AI는요, 엄청난 전력 소모가 필요해요. 왜? AI가 하는 일이 뭐예요? 인간을 대신하기 때문에 인간의 뇌를 담당하는 이 AI가 돌아가려면 엄청난 반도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엔비디아 이 개막, 이 GTC 개막에서도 최근에 뭐예요? 보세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요, 12단계 HBM 기술력을 HBM5입니다. 이것까지 기술력을 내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최소한의 전력으로, 그렇죠, 반도체를 많이 돌릴 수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쉽게 말해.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 그렇죠. 바로 전력입니다. 여러분들 죽었다 깨나도 AI는요, 반도체가 없으면 돌아가지 못하고요. 죽었다 깨나도 반도체는요, 전력이 없으면 돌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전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렇죠. 변압, 변전, 변환기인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맞아요. 에너지 저장 장치가 너무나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 LS머트리얼즈 홈페이지만 가봐도 여러분들 요거 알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LS 울트라 커패시터가 들어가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고출력, 비상전력, 안전, 그리고 고전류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울트라 커패시터는요, 무궁무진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LS 일렉트릭이 올라가면 어쨌든 마지막에는 또 LS전선, LS 머티리얼즈가 추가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런데 이것만 해서 끝이 아니죠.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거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인터배터리에 가서 여러분들 이 rack을 찍어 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LS머트리얼즈 직원분과 실제로 제가 면담을 나누고 인터뷰를 해서 만든 영상 중에 일부분인데, AI에 지금 화두가 되고 있는 우리나라 말고 전 세계 시장을 노리고 가장 중요한 서버 rack을 만들어내서 여기서 고전압이 들어와도 안전하게 트랜지스터 할 수 있는 그런 울트라 커패시터를 개발해놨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서버실에 무궁무진하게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인터뷰도 했지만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맞아요. 이렇게 여러분들 홈페이지에도 말씀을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 뭐예요? 이거예요. 이겁니다. 여기에서 AI를 슈퍼컴퓨터가 돌아간다 라고 하는 건데 여기에 울트라 커패시터를 전부 적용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우리 LS머트리얼즈 사업보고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주요 계약 연구개발에서 계속해서 LS머트리얼즈는 셀, 모듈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셀, 그리고 모듈, 그리고 팩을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 이게 뭐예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2차 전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2차 전지를 생성해낼 수 있는 우리 LS머트리얼즈가 지금 최근에 트램 업체 양산 중이고, 트램 업체 제가 수소 트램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운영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수소 트램까지 섭렵하려고 하고, 또 중요한 건 풍력업체 계속해서 LS머티리얼의 주무기인 대형 셀과 대형 모듈을 가지고 뭐다? 여러분들 그렇죠. 세계 시장을 노리고 있다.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이 류진 회장님께서 우리 롯데와 LS와 함께 뭐다? 해상풍력 등의 협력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서 어마어마한 수주가 또 들어올 수 있고 여기서 또 필수적인 게 울트라 커패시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지속적인 상승 배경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고, 그러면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3월 12일 날 1,300억이 터진 이 봉을 기준봉으로 삼고 이 안에서 매수를 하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상승 파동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잘 들으세요. 하락 파동에 어디까지 올라가냐에 따라서 다음 파동까지 여러분들 예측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그렇죠. 여기서 주가가 쭉 떨어졌어요. 근데 어디까지 반등한다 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아, 그렇지. 여기서 올리고자 하는 매수세를 가늠해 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3분의 2 지점까지 맞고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하락 나올 수 있다. 그런데 2분의 1 지점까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어마어마한 매수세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그죠? 올라간 폭에 2분의 1 지점을 맞고 다시 한번 이렇게 쌍바닥을 짚고 올라갈 확률이 높아진다. 이게 파동의 이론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LS 벌써 똑같습니다. 여러분들 하락 파동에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정확하게 3분의 1인 35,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하락한다. 그죠? 그 다음에 이 하락 파동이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정확하게 2분의 1 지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바닥을 짚고 올라갈 때 마지막 매수 기회가 올 수 있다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이런 것들을 알고 여러분들 대응하신다면 당연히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하실 거고 저처럼 수익 구간에 잡아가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주식은요, 살아서 움직이는 생물과도 같습니다. 이 생물과도 같은 주식시장에서 혼자서 매매하시는데 힘들어요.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은 더더욱이나 중요한 게 뭐예요? 그렇습니다. 실시간 대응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죠. 대응이 잘 되는 건 여러분들 돈 버는데 기본적입니다. 그런데 이 대응이 잘 되려면 기본적으로 또 뭐예요? 그렇죠. 타점과 매수 타이밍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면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여러분들 공부시켜드리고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차곡차곡 계좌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LS머티리얼 제가 매일같이 이제 기회입니다. 이제 기회입니다. 기회는 한 번, 두 번 오고 또 올라가 버릴 수 있어요. 이때 물려 계신 분들 과감하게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잡고 수익으로 빠져나오셔야죠. 아니, 수익 극대화 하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자꾸 내가 혼자서 매매하다 보니까 계좌가 자꾸 우하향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LS머트리얼즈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실시간 대응 받고 싶어요. 가장 빠른 급등 뉴스도 만나보고 싶어요. 무엇보다도 다른 종목들도 매수하면서 지속적으로 저와 같이 계좌 회복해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010-6796-3392 저한테 타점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너무 쉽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 신청하셔서 여러분들도 꼭 계좌 회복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같이 말씀드리는 우리 히든 종목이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 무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AI 바이오 기업, 이 짬뽕하는 기업, 이 기업은 무조건 여러분들 수혜 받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기업 여러분들 3월달 히든 종목입니다. 저와 같이 매수하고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지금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12월 달부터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돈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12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공모주 때부터 말씀드린 LS머트리얼즈 우리 같이 잡고 있죠. 130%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1월달 LS네트웍스 똑같이 테마 타면서 여러분들 LS네트웍스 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고요. 그리고 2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치지직을 통해서 여러분들 아프리카TV 다음 대장주로 우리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면서 44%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저는요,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실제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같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12월 5일 9시에 여러분들 5,350원에서 같이 매수를 하면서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충분히 나왔고요. 그리고 LS네트웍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매수한 내역들 상세하게 말씀드리면서 4,660원에서 매수하면서 우리 아주 좋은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히든 종목 플레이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매수 진행하면서 1차, 2차 매수 이후에 슈팅 나오면서 무려 44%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투명하게 방송해드리는 이유는 뭐다? 그렇죠. 저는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투자자산 운용사들 중에서도 상위 5% 안에 들어갔다. 누가 인증해줬어요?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3월달, 4월달 집중해야 되는 히든 종목 또 어떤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번 달 히든 종목, 여러분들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있는 속에서도 든든한 수출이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다가 AI와 바이오, 여러분들 요거 무조건 집중해야 됩니다. 저조한 바이오 기업이 AI를 채택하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테마에 몰려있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이 종목은 유통 물량이 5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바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삼각수렴의 형태로 여러분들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지금 약 3개월 동안 옆으로 횡보하면서 폭등전 매집봉이 다수 출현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삼각수렴을 돌파할 때 개미털기 구간에 나오면서 큰 손이 지금 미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2차 히든 종목이었던 우리 HLB와 지금 동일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지금 바닥서 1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인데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삼각수렴 끝지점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제가 보여드려야죠. 보시게 되면 외국인들이 정말 미친 듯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이 가장 중요한 수급의 조건이다. 즉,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다. 그런데 이 종목은요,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 이미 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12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좋은 수익 구간 나오고 있는 우리 히든 종목, 다음 3월 달 히든 종목 어떻게 봤습니까? 맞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바로 이렇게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드리면서 여러분들 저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말씀드리고 히든 종목 같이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정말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요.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되는데 또 생계도 지키셔야 되는데 이런 종목들은 여러분들 언제 발굴하고 있겠습니까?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요. 이런 종목들 하나씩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인생에서 인생 역전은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수익 구간 차곡차곡 쌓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계좌 회복을 하는 게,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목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런 종목으로 인생 역전한다, 허황된 꿈 절대 버리셨으면 좋겠고요. 저와 함께 조금씩 차곡차곡 수익 제대로 한번 쌓아나가는 그런 기적 같은 노력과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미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 종목 다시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냥 종목만 띡 땡겨주고 알아서 하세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매매 타점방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과 함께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 공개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수익 구간 잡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